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우저엣지 어, 자켓, 일종의 조끼로 된 어, 나름 이 유닛이 여섯 개 박혀있는 어, 굉장히 감, 감탄을 했고 어, 사길 잘 샀다라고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단품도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 어, 그 이유가 일단은 회사에서 제가 이제 헤드셋이나 헤드폰으로 영화를 볼 일이 많은데 옆에 이제 우리 근무하시는 다른 분들 사무실에 방해가 안 되기 위해서 새벽이나 돼야 좀 짱짱하게 우퍼도 좀 틀어놓고 오 점 일 채널 제대로 이렇게 설정해서 스피커 시스템으로 영화 감상을 할 수 있는데, 크게 사운드를 올리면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사무실 환경이 아직은 아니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이런 유닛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칠 점 일 헤드셋, 오 점 일 헤드셋, 뭐 가상 서라운드, 돌비 애트모스 헤드폰, 유틸리티 이런 걸 이용해서 듣고 있었는데요. 회사에서 우저엣지 조끼를 입고 영화 감상하는 것도 거추장스러울 것 같아서 또 그런 이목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단품을 하나 샀어요. 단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어, 이 안에 보면 이 세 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하나, 이, 이 첫 번째 단자는, 어, 음향이 들어오는 aux 단자죠. 어, left right 음향이 들어오는 거고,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단자인데 충전도 하고 데이터 케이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컴퓨터랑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요, 이 컴퓨터랑 연결을 시키면 얘가 일종의 디에이씨 역할을 해서, 어, 소-, 사운드와 충전도 같이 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헤드폰을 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일단 그 디지털 데이터를, 어, 이렇게 아날로그로, 아주 뭐 고가의 디에이씨가 들어있지는 않겠지만은, 어, 충분히 영화를 감상할 정도의 그 사운드를 바로 아날로그로 출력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궁합이 좋은 게 돌비 애트모스예요. 이렇게 좀 괜찮은 유닛 헤드폰을 가지고, 어, 일단 디지털로 이렇게 들어온 그 음향을 아날로그 투 채널이긴 하지만 돌비 애트모스 헤드폰 유-, 그 코덱으로 바꿔서 이렇게 듣게 되면, 어, 가상 서라운드인데 제법 입체감 있는 서라운드가 나오거든요. 제 영상 중에서 그 돌비 애트모스 헤드폰 그 유틸리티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거 영상 중에서 어, 굉장히 그 실용적이고, 어, 요즘은 어떤 노트북들 보면 아예 그 안에 그게 들어있죠. 서비스 개념으로. 하지만 이제 구형 노트북이라든지 최근에 그런 노트북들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저처럼 만 삼천 원 주고 사야 되는 그런 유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근데 있으면 좋아요. 어, 일단 그 한번 결제를 하면 열 개의 피씨에서, 어, 제 아이디로 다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투 채널을, 어, 돌비 애트모스로 바로 이용해서 가상 서라운드 오 점 일 채널, 칠 점 일 채널의 그 가상 서라운드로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여러 가지 이유상 이건 굉장히 좋은 세트가 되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헤드폰만 좀 괜찮은 걸 갖고 계신다면 이걸 가지고 이렇게 가슴에다 달고, 가슴이나 뭐 골반 같은데 이런 데 달고 이제 그 진동을, 우퍼의 진동을 느끼면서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어, 굉장히 괜찮은 유닛이에요. 아까 이렇게 해서 영화를 한 편 봤는데 어, 제 예상대로 매우 훌륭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선제 조건이 돌비 애트모스, 어, 여기 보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돌비 애트모스가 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돌비 애트모스가 뜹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윈도우즈 소닉은 무료니까요. 윈도우즈 소닉 쓰실 분들은 굳이 뭐 결제 안 하시고 써도 되는데, 돌비 애트모스가 좀 더, 어, 더 입체적이고, 어, 베이스가 더 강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어, 저처럼 이렇게 결제해서 쓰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결제하기 싫으시다 하면 윈도우즈 소닉 이걸 사용하셔서, 어, 가상 서라운드, 어, 이렇게 디에이씨로 바로 안에 있는 디에이씨로 디지털이 들어와서 이렇게 아날로그 아웃까지 돼서 한 세트가 되는, 이렇게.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진동과 <laughs> 함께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이 유닛, 어, 강추드려 봅니다. 어, 참 점점 이렇게 웨어러블 이런 유닛들이 더 발전하는 게, 물론 게임 때문에도 이유가 있지만 요즘 우리 그 환경들이 그 옆에 사람들 그 방해 안 해야 되는 그런 점점 점점 더 그렇게 소극적인 환경으로 세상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개인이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자신만의 세상에서 온갖 진동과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유닛들이, 어, 세상에 나오는 뭐 나름 뭐 첨단 세상인 거죠. 어, 굉장히 저한테는 즐거운 세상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어, 기계류들, 전자제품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 저희가 원하는 그런 유닛들이 이렇게 상품화돼서 나온다는 건 아주 기가 찬 노릇인 거죠. 얘가, 어, 대부분의 피씨나 노트북 뭐 당연히 다 잘 될 거고요. 한 플레이스테이션에 한번 연결을 해보려고요. 이게 과연 인식을 하려나? 플레이스테이션은 인증받지 않는 디에이씨나 이런 사운드 유닛들은, 어, 사운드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많긴 한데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사운드 나오면 대박이죠. 그러면 게임도 이렇게 진동으로 바로 느낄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우저 엣지를, 우저 엣지의 이 유에스비 이 케이블을 지금 플스에 연결했거든요. 세상에나 소리가 납니다. 이 우저 엣지에는 여기 보면 플러스가 볼륨이고 마이너스가 볼륨 다운, 이게 진동 up, 진동 다운이거든요. 일단 볼륨을 최대로 올리고 진동도 최대로 올리면 이제 정해진 그 조건에서는 굉장히 좋은 사운드가 나오죠. 주변 기기, 오디오 기기, 아, 여기 이게 우저 스트랩 엣지라고 뜨네요. 이렇게. 오, 신기합니다. 입력기기, 출력기기. 그리고 볼륨을, 헤드폰의 출력 볼륨을 올리면 이제 볼륨이 최고로 올라가겠죠? 자, 소리가 들립니다. 헤드폰에서 소리가 들려요. 야, 그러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어, 진동 유닛과 함께, <laughs> 물론 이제 그 돌비 애트모스 이런 가상 서라운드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나 뭐 일단 진동을 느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진동이 느껴집니다. 음, 티비에는 지금 갓 오브 워 돼 있고요. 해보니까 플레이스테이션은 어, 진동이 오긴 오는데 굉장히 약하게 오네요. 그 이유가 이제 제 생각에는 이 전력에 대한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전기 신호를 어, 아까 피씨에 연결할 때는 얘가 전기도 따로 받으니까 강력한 어떤 진동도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영화니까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앰프의 볼륨 자체가 엄청나게 크게 들어와서 그럴 수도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은 소리는 아주 말끔하게 잘 나거든요. 스테레오로 소리는 아주 끝내주게 잘 나오는데 어, 진동 효과가 극히 미약합니다. 어, 분명히 뭐 베이스음까지 같이 들어와서 얘가 그냥 단지 울려주는 것 뿐일 텐데도 어, 소리를 볼륨을 많이 올렸는데 어, 이 베이스 상황의 진동이 아, 에, 있긴 있지만 매우 약하네요. 플레이스테이션은 못 쓰겠네요. 저는 좀 기대했는데. 자, 어쨌거나 영화 보는 데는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영화 보는 데는. 네, 이런 그 아주 총격, 폭파 이런 장면에서 어, 엄, 지금 엄청나게 타격음이 장난이 아닙니다. 에, 시, 지금 이렇게 화면에 뭔가가 다가올 때 지금 저한테 엄청난 피격이 되는 듯한 느낌으로 진동이 진짜 총을 맞는 것 같은 그런 음, 엄청나네요. 예. 이건 굉장히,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에, 돌비 애트모스 헤드폰하고 같이 들으면 음이 삼백육십 도 돌면서 어, 음이 삼백육십 도 돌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어, 입체음이 진동과 함께 전달이 돼요. 아, 이것도 어쨌거나 강추드립니다. 어, 매력 있는, 굉장히 그 영화를 굉장히 매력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유닛인 것 같아요. 아, 이 우저 엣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블루투스가 된다는 건데요. 아무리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한다고 해도 어, low, low latency마저도 아마 latency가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 블루투스는 쓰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억스를 쓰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디지털, 어, 인풋을 쓰셔서 delay 없는 그런 진동을 느끼시면 뭐 선이 있어서 거추장스럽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뭐 이 기능 자체를 제대로 느끼려면 아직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절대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데이터 케이블을 쓰셔서 전원 공급도 좀 충분히 받으시면서 어, 사운드도, 어, 입체적으로 들으시면서 또 몸에서 진동도 아주 강력한 진동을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즐기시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제, 저의 이 우저, 어, 단품 리뷰, 어, 이거 강추드립니다. 어떠한 정보도 없이 그냥 사셨다가는 바로 실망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그냥 블루투스 연결해서 음악 들으면 이거 끝내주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샀다가는, 아, 이게 뭐지? 이, 정말 이, 이, 이 이상한 느낌은 뭐지? 이런 생각만 들고 버리실 물건은 맞는데, 영화를 보겠다는 마음 또는, 어, 게임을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신다면 이거는 굉장히 아주 특별한 유닛이 될 것 같습니다. 만드는데도 좋아요. 이런 것들이 그냥 뭐 프로토, 프로토타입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나오는 그런 식보다는 훨씬, 훨씬 더 좀 산업화된 듯한, 뭔가 좀 산업 디자인화 된 듯한 이런, 어, 나름 뭐 개발비도 꽤 들었을 것 같은, 어, 그런 제품인데, 어, 강추드려 봅니다. 자, 오늘 장감독의 우저엣지, 어, 단품 리뷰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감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